네. 재밌게 보셨어요? 예, 마이크 대면은 이제 현빈 씨 목소리 들을 수 있을 거예요.
또 보신 거예요?
현빈 씨는 영화에서 더 멋있어요? 아니 실물이 더 나아요? 실물이 나아요?
아, 예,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영화 공조를 연출한 김성훈입니다. 아, 예, 진짜 여러분들이 저희 영화 공조 너무너무 사랑해주시고 찾아주시고 하셔서 저희는 요즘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무대 현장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영화 즐겁게 보셨나요? 네, 영화에서 느끼신 즐거움이 작은 좀 선물이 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와, 정말 꽉 차 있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연휴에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는 굉장히 큰 선물을 받으면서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얼마 안 남았지만 남은 연휴 시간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재웅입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꽉 찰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연휴 내내 저희가 계속 매진 행진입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사진도 많이 찍어서 SNS에 다 올리시나 봐요. 그러니까 입소문이 이렇게 잘 났죠. 너무 감사드리고 밖에 길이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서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현빈 씨한테 가장 많이 맞은 그 이상훈입니다. 아, 이렇게 꽉 채워주셔가지고 어휴, 가슴이 막 두근두근거리고 너무 좋습니다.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요. 행복한 한 해 그리고 즐거운 한 주 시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 여기는 다른 극장보다 더 많게 느껴져요. 그죠?
많이, 많이 변화가 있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다른 극장도 진짜 거의 다 매진이라 꽉꽉 차 있거든요. 근데 여기 유난히 더 꽉 차 보이지. 누가 저희 복도에서 보고 그러셨나요? 그러진 않으셨죠? 네, 유난히 많아 보이네요. 여튼 참 뭐 이렇게 꽉 차 있는 모습을 보니까 참 저희도 마음이 참 좋습니다. 근데 꽉 찼다고 좋은 것만이 아니고 또 그 계신 분들이 만족도가 있냐가 또 사실은 저희한테 또 문제거든요. 그렇죠? 어떻게 좀 비교적 만족은 하시나요? 아, 예. 그렇다면은 뭐 정말 다행입니다. 예, 여러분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작년보다 조금 더 좋은 한 해, 예, 복 많이 받으시고 또 건강하시고, 예, 좋은 일 많이, 신나는 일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렇죠? 예, 예, 꼭 그렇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드리는 마음에서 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직접 사인하신 포스터를 나눠드릴 건데요. 직접 올라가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여러분들과 다 같이 함께 사진을 촬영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뒤돌아서 촬영을 할 거고요. 이제 촬영할 때는 공조 화이팅 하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대 끝에서 뒤돌아서시겠습니다.
네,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주시면 같이 사진에 나오시니까요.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공조 화이팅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공조 화이팅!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공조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공조 이렇게 환영해주시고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